아, 생일 비하인드가 있다면 생일 이틀 전인가? 단체 스케줄이 있었어요. <laughs> 생일 이틀 전에 단체 스케줄 있었는데 그날따라 멤버들이 나는 언니 생일날 올릴 사진, 올릴 사진이 많다면서 다들 그렇게 신나서 사진을 고르더라고요. 나는 이 사진 있어, 나는 이 사진 있고, 어, 효정 언니 사진 엄청 많다 이러면서 다들 사진이 몇 개씩 있더라고요, 제 사진이. 그 나는 트위터를 봐도 누가 무슨 사진 올렸는지 솔직히 모르겠을 만큼 많이 올렸던데 애들이 그 뭐야 유아가 올린 사진도 그때 한창 그 뮤직뱅크에서 그 사진 대란이 일어났었어. 아, 야, 뭐 멤버들끼리 어, 생일 때도 올리게 좀 사진 좀 찍자 내가 막 이랬거든. 왜냐면 우리가 이제 약간 사진 찍기 나 부끄러운 사이가 된 거야. 뭔가 야, 막 사진 찍자 막 이렇게가 안 돼가지고 내가 멤버들한테 그날, 그날 이제 사진 좀 찍자 우리 이렇게 하다가 막 웃기게 이렇게 <laughs> 찍게 된 거야, 그 사진을. 막 웃긴 표정도 하고 그래서 찍게 되다가 유아가 아, 이거 언니한테 생일 때 올려야지 하면서 그렇게 해서 올리게 된 게 그 이빨 이 사진이었고, 어쨌든 멤버들과 굉장히 즐겁게 <laughs> 그런 시간을 가진 것 뿐인데 <laughs> 생일날 제 웃긴 짤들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. 아, 나도 애들 사진도 좀 모아야 되겠어. 특히 이제 다가올 비니씨 그리고 우리 유아씨, 어, 좀, 어, <laughs> 저를 많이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카메라 들고 매번 달려갈 테니까요.